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중국 여관 귀신썰. 일단 이야기를 시작하기 앞서 말씀드릴 게 제 자신이 직접 겪었던 실화는 아니라고 미리 밝혀둡니다. 몇 년 전 제가 실제로 알고 지내던 대학 교수님, 그리고 그 가족분들이 실제 겪었던 이야기라고 전해들었던 이야기입니다. 본래 글을 쓰는 사람도 아니고 실제로 들었던 썰도 수분 남짓이면 들었던 간단한 썰이었던지라 제가 이렇게 글로 표현하는 데 있어서 이야기의 흐름이나 진행이 어색하거나 문맥이 뚝뚝 끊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의 중심이 되는 교수님과 그 가족분들은 평소에도 여행을 자주 다니셨다고 들었습니다. 국내 여행뿐만 아니라 해외 여행도 계획을 세워서 가족들이랑 자주 다니실 정도로 그 교수님은 평소에도 여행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리고 그 교수님이 특히나 자주 여행 가고 좋아하는 나라가 중국이었습니다. 평소 여행 스타일이 돈을 써가면서 관광 기분의 여행을 하기보단 시장통이나 현지인들이 갈만한 여행 코스를 밟으며 여행하는 루트를 택하시곤 했습니다. 평소 마이페이스적인 성격의 교수님은 당시도 어김없이 가족들을 전부 데리고 중국 여행에 오르셨는데 한참 여행을 잘 하다가 조금은 허름한 여관에 머물게 되었다고 하시더군요. 주인 내외분과 한국말도 어느 정도 할 줄 아시는 분들이고 마당도 넓고 묵기 전에 음식도 먹어보니 마음에 들어서 그곳에 묵기로 결정하셨다는데 그날 저녁 교수님의 작은 딸인 초등학교 저학년이던 아이가 화장실에 가고 싶다고 칭얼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큰 딸이던 고등학생인 언니가 동생을 화장실에 데려갔다고 하더군요.
당시 여관은 밖에 공용으로 사용하던 화장실이 있었는데 화장실로 가는 도중 한 여자가 호롱불을 들고 마당 여기저기를 ip사귀를 모아서 부채 모양으로 만든 것을 허공에 여기저기 흔들면서 다니고 있었다고 하더군요. 당시 초등학교 저학년이던 작은 아이는 무섭다고 했었지만 언니 본인은 무섭다는 느낌보단 되려 그 여자가 하는 행위 자체에 편안함이 느껴졌던 희한한 감명을 받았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후 그 여자는 언니와 동생의 시선을 느꼈던 것인지 여관 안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잠시 주춤했던 언니는 동생을 화장실에 들여보내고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다고 하더군요.
언니, 거기 밖에 있는 거지?
안에서 들려오는 동생의 소리.
응, 여기 있어. 걱정하지 마. 언니, 거기 있지? 아, 있다니까.
평소 무서움을 잘 타던 동생은 화장실 안에서도 몇 번이고 되묻곤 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인가 엄마! 라고 소리치며 소스라치게 놀라며 화장실 밖으로 뛰쳐나온 동생. 동생은 용변을 보다가 채 정리하지 않고 바지와 속옷을 내린 채로 언니에게 안겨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언니는 동생을 진정시키기 전에 일단 동생이 용변 본 것을 정리하고 동생의 옷 매무새를 잘 정돈시켜준 뒤에 숙소로 같이 돌아왔습니다. 당시 교수님과 아내분은 깊은 잠에 빠져 계셨고 언니는 동생을 잘 진정시켜서 둘이 잠을 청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아침이 돌아와 막내딸은 교수님에게 갑자기 집에 돌아가자고 막 조르기 시작했는데 교수님에게 큰딸이 어제 저녁의 일에 대해 말해주자 교수님은 평소 작은 딸이 투정하던 그리고 그 투정이 심한 편이었던지라 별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그날 저녁 간밤에 교수님의 큰딸도 슬슬 배가 아파오기 시작했는데 평소 대범하기도 하고 공포영화 같은 것도 줄곧 혼자 잘 보곤 했다던 큰딸은 별 대수롭지 않게 화장실에 혼자 갔다고 하더군요.
화장실은 여관 시설과 마찬가지로 꽤나 남루했다고 하는데 벽 대신 낡은 나무로 만들어진 벽 사이로는 달빛도 일부 들어오고 정적이 흐르는 것이 아니라 벌레 소리들도 여기저기 들려오던지라 생각보다 그리 무서운 분위기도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였을까요? 어디선가 남자 목소리도 여자 목소리도 아닌 희한한 음성이 들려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파음이랄까요? 뭔가 이상한 소리가 큰 딸의 귓가를 계속 맴돌면서 이따금씩 또 남자 목소리도 여자 목소리도 아닌 음성이 계속 들려왔다고 하더군요. 마치 지근거리 귓가에 속삭이던 작지만 또렷한 목소리로 이어서 느껴지는 한기. 큰딸은 이내 공포심을 주체하지 못하고 화장실에서 뛰쳐나와 방으로 갔다고 하더군요. 간밤이라 가족들은 다 자고 있었고 큰딸 역시 별다른 소란을 만들고 싶지 않았기에 얌전히 잠을 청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침은 찾아왔습니다. 가족들 간의 식사 자리. 당시 교수님 일가는 여관 1층으로 내려와 아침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침 식사 당시 언니는 동생에게 화장실에서 있었던 일을 조심스레 물어봤습니다. 놀랍게도 동생 역시 언니와 비슷한 경험을 했었다고 하더군요. 남자 목소리도 여자 목소리도 아닌 이상한 괴상한 소리. 귀에 맴도는 전파음. 이 두 가지 공통점도 그렇고 그리고 그 정체 모를 괴상한 목소리가 속삭이듯 반복적으로 말했던 특정 발음. 이에 큰딸 역시 깨름직한 감을 지울 수 없어 동생과 자신이 겪었던 일, 그리고 그 두 가지 경험을 공통점을 강조하며 교수님께 솔직하게 털어놨습니다. 이에 옆에서 청소를 하며 이야기를 듣고 계시던 여관 주인 아주머니가 조금은 굳은 표정으로 갑자기 교수님과 몇 마디를 나눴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이내 심란한 표정으로 딸들에게 교수님이 말씀하시길, 너희가 화장실에서 들었던 소리 방금 주인 아주머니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왜요? 무슨 일인데요?
걱정스럽게 반문하는 큰딸에게 교수님은 차분히 말을 이어나가셨다. 그게 있잖아. 중국말이라고 하는데.
아빠, 말하지 마. 나 안 들을 거야. 아빠 말하지 마. 아빠!
이내 교수님의 와이프 되시는 분이 작은 딸을 안고 마당으로 나가 토닥이며 달랬고, 교수님은 큰딸 아이에게도 말해주는 걸 주저하다가 이내 말씀을 이어나가셨습니다. 네가 들었던 말은 말이지.
위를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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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를 봐,
위를 봐, 위를
봐, 위를 봐, 위를 봐, 위를 봐, 위를 봐,
를 봐, 위를 봐,
위를 봐, 위를 봐, 위를
봐, 위를 봐, 위를 봐, 위를 봐.
위를 봐, 위를 봐.
위를 보라는 말이었습니다.